2019년 12월 23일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 서밋 타임을 누리고 있습니다. 초등학생 때는 교회에 다닌다고 하면 이미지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중학교 다닐 때부터 슬슬 교회 다니는 게 유치한 일처럼 보이기 시작하더니 고등학교 다닐 때는 주말에 자율학습 빼고 교회를 가는 걸 다들 이상하게 봤어요. 아마 교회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시간 낭비처럼 느껴지는 그런 문화가 점점 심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참 재밌어요. 사실 다른 게 어느 정도 잘 되면서 교회를 다니면 크게 뭐라고 하지 않는데 뭐가 조금이라도 안 되면 하나같이 교회에서 시간 많이 쓰지 말라고 교회부터 공격을 해요. 더 재밌는 건 막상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걸 신경도 쓰지 않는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공격한다는 거죠. 정말로 그 아이들의 삶에서 교회를 빼면 공부를 되게 잘하거나 일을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하나 봐요. 웃기는 얘기죠. 100이면 100, 그 빈 시간을 고스란히 다른 것에 낭비하게 될 거예요. 이제는 영적인 지식의 가치를 우리의 삶에 얼마나 보탬이 되느냐에 따라서 계산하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겉으로 보이는 교회도 이미 무너지고 있고 교회 안에서도 교회가 무너지는 시대가 왔어요. 말로는 쉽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을 사모한다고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다들 영적인 가치가 눈에 보이는 무언가로 바뀌어서 드러나기를 바라고 있거든요. 세상이 다 그래, 그렇게 얘기를 하죠. 저는 결단했어요. 열심히 한 결과가 사탄 심부름일 것 같으면 차라리 게으르고 말기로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인 계획이 있을 때 제게 반드시 힘을 주시고 열심을 넘어서는 지혜를 주실 거니까요. 교회를 모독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드러나고 그들의 영혼까지 치유되는 시간이 반드시 올 거라고 믿어요. 저는 고집도 참 세고 청개구리 체질이에요. 그런데 이 순간만큼은 그게 참 감사해요. 교회를 어렵게 하는 여러 사건들을 보면서 오히려 정말 제 삶에 교회가 언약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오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서밋 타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하고 있습니다.